기아자동차는 광주에서 어떤 곳이냐면 친구랑 만났어. 야, 우리 엄마가 소개팅하래. 아, 진짜? 왜? 아, 몰라, 뭐 기아자동차 다닌대. <gasps> 대박. 야, 빨리 봐. 나 진짜 선 보기 싫은데. 야, 기아자동차라며. 대박. 빨리 봐. 두 번째, 결혼 못한 딸이 있어. 친구 딸이 결혼을 했어. 야, 누구네 자식은 어? 기아자동차 남자애 만나가지고 잘 살고 있는데 이년아, 너는 누구 만날 거야? 어? 야, 걔는 남편이 기아자동차 다녀? 기아자동차가 광주에서는 거의 사자 들어가는 직업만큼 레벨가 up입니다. 세 번째, 야야야, 걔 시집 갔냐? 누구? 진숙이. 야, 걔 대박이잖아. 왜? 걔 남편이 기아자동차 다닌대. 헉, 진짜? 야, 걔 시집 잘 갔잖아. 그렇게 쳐놀고 다니더니. 어떻게 갔대? 몰라, 뭐 누가 소개시켜줘서 갔다는데? <laughs> 그 정도예요. 그러니까 광주는 그렇다 이거야. 광주는 사자 다음에 기아자동차야.